오늘 장수풍뎅이가 새로 와서 장수풍뎅이 소개 및 어, 투건 영상 올리, 올릴 거예요. 어, 여기 새로운 어, 장수풍뎅이인데 라인을 카카로트로 지어줬어요. 얘가 친구 집에선 잘 싸우는데 여기 오면 못 싸워요. 어, 라인을 이상해서 어, 예비용으로 그렇게 지은 거라서 어, 좀 멋있는 걸로 네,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투건 영상을 올리, 올릴 건데 이거를 투건을 어떻게 시키느냐에 따라 따라 달라진다고 했긴 했는데 이렇게 제가 뭔 말하는지 몰라요. 지금 네, 시작합니다. 이거 새로운 애, 얘 블랙. 아, 블랙 블랙 아까 살짝 밀렸어요. 네, 지금 지금 어 초반부터 지금 가만히 있어라 카카로트야. 네, 지금 애들이 아 활발해서 오, 어, 구멍 뚫릴 것 같습니다. 카카로트 때문에. 약간 너무 싱싱충 같아서 아닐 수도 있어요. 제가 요즘에 너무 안 올려서 어 여기서 여기서 싸우면 안 돼. 준비 준비 시작입니다. 아, 지금 시작이 좀 허전했는데 일단 카카로트 승리입니다. 한 번 더 남았죠? 지금 할머니 집이라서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. 어, 그래 젤리 먹었네. 일단 저기다가 올려주고 시작합니다. 아, 블랙이 빼는 상태라 가지고 내가 애들 젤리는 뭘 먹이면 될까 하는데 힘을 좀 쏟게 만들면 좋겠습니다. 붙었고요. 아, 블랙 계속 뺍니다. 이래서는 안 되는데, 아이고 아이고, 계속 젤리가 빠지네요. 젤리가 있어야지 애들이 되는데 결국 바로 바로 하겠습니다. 잘 못 붙였지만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좀 붙자. 네, 붙습니다. 지들끼리 붙고요. 젤리 없이 하겠습니다. 젤리 없이, 젤리 없이 다시, 젤리 없이 다시 합니다. 지금 카카로트 난리합니다. 난리하는데 쫄지 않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카카로트가 이겼고요. 아, 진짜 안 싸우네. 카카로트가 일 승이고 제가 진짜 못해서 투건을 너무 못해요. 어, 진짜 정말 카카로트야, 그만 좀 있자. 어, 그만 좀 나불나불 대자. 어, 시작합니다. 네, 제대로 붙었습니다. 와, 카카로트, 아, 보셨습니까? 지금 레드 또 발렸어요, 방금. 지금 활활 타오르는 투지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둘 다 활활 타오르고 시작! 아, 일단 새로운 카카로트가 이겼고요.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